이 무를 이렇게 갈아서 전을 부치시면 훨씬 더 부드럽고 또 달달하고 맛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종임 스타일 채널의 이종임입니다. 요즘 무가 진짜 맛있잖아요. 그래서 정말 달달한 아주 시원한 이 무를 가지고 오늘 전을 부칠 텐데, 예전처럼 썰어서 하는 게 아니라 이거를 이렇게 블렌더에다가 믹서기에 갈아서 하시면 훨씬 편할 것 같아서 믹서에 갈겠습니다. 무가 오백 그램이에요. 그래서 무를 일단 잘게 썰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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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가 정말 시원하고 맛있는데, 이렇게 갈아서 하는 거는 이렇게 많이들 안 해보셨잖아요. 그래서 오늘 갈아서 만드는 거를 소개를 좀 이렇게 해드리려고 하는데, 일단 믹서에 이 무를 갈을 텐데요. 무가 수분이 많아도 처음에는 이게 좀 잘 안 돌아가서 사분의 일 컵 정도의 물을 좀 넣고 갈면 더 빨리 갈아질 수 있습니다. 네, 어느 정도 가시냐면 덩어리만 없게 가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덩어리가 하나도 없이 이렇게 갈아져 있으니까, 우리 감자전 할 때 감자 강판에다 갈아서 하시잖아요. 그거하고 똑같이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감자전보다도 훨씬 더 맛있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제가 이거를 체에다가 지금 이렇게 받쳤잖아요. 왜냐면 우리 감자도 이렇게 전할 때에 강판에 갈아서 이렇게 체에다가 받쳐서 놔두면 밑에 전분이 가라앉으니까, 전분이 가라앉으면은 이 물을 따라내고 그 전분을 함께 넣어서 만들었잖아요. 근데 무는 전분이 없어서 그렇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물기만 빼시면 돼요. 네, 이렇게 해서 물기만 빼면 됩니다. 이렇게 하나 또 안 나올 때까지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여기에 들어가는 재료는, 이거는 풋고추인데요. 칼칼한 거 좋아하는 사람은 청양고추 쓰셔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청양고추는 네, 이렇게 해서 네, 씨만 발라서 송송 썰을 거예요. 네. 씨까지 쓰시고 싶으신 분은 그냥 반 갈라서 송송 썰어서 넣으셔도 돼요. 네, 전에 들어가는 거니까 이렇게.
고추가 들어갔고요. 대파도 좀 넣으시고요. 대파는 굵으면 반 갈르시고요. 요 정도면 그냥 이렇게 송송 썰으셔도 돼요. 여기에 뭐 홍고추나 뭐 당근 같은 것도 넣으셔도 되는데 그냥 저는 요것만 넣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풋고추나 청양고추 기호에 따라서, 그리고 대파, 네. 마늘 조금만 넣으시고요. 마늘 이렇게 해서 고루 잘 섞는데 간을 해야 되니까 이거는 액젓이에요. 까나리 액젓, 아니면 멸치 액젓, 또 아니면은 어, 참치 액젓. 이게 들어가면 약간 개운하면서 맛있거든요. 그래서 작은 술로 한 스푼 정도만 넣으셔도 돼요. 젓갈이 짭짤하니까. 그 젓갈 안 쓰시는 분은 소금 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고루 간 다 됐잖아요. 그러면 감자는 전분이 있어서 이게 서로 이렇게 뭉쳐지고 그러지만 이 무는 전혀 그런 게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전분가루예요. 네 스푼 정도 넣으시면 돼요. 네. 그 다음에 밀가루 쓰셔도 되고 부침가루 쓰셔도 되고요. 요거는 한 세 스푼 정도만 쓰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전분가루가 들어가면 좀 파삭한 맛이 좀 더 있거든요. 여기에 튀김가루 지금 세 스푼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무 오백 그램에 전분가루 네 스푼, 그 다음에 부침가루 세 스푼이었는데 둘 중에 한 가지만 있다 그러면 그걸로 일곱 스푼 쓰셔도 됩니다. 근데 전분이 들어가면 조금 더 바삭거리는 맛이 더 있어요. 그러면 이제 기름을 넣고, 기름을 좀 넉넉히 넣어 주시고요. 아까 반죽한 거로 한, 한 국자 정도 이렇게 여유 있게 놓으시고, 그러니까 후라이팬이 너무 큰 거를 쓰지 마시고요. 조금 이렇게 작은 듯한 거. 왜냐면 너무 크게 붙이면 뒤집거나 이럴 때 조금 그 불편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좀 작게 한 석 장 정도 붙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 양으로. 그냥 이렇게 놓으면 울퉁불퉁하지요. 이거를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모으면 이렇게요. 네. 모양이 다 잡아지니까 이거는 자주 뒤집지 마시고요. 밑에가 색깔이 좀 이렇게 옅은 갈색이 날 정도로 노릇노릇하게 지져지면 그때 한 번 더 뒤집어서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지금 색깔을 이렇게 보시면 보이시나요? 약간, 예, 이렇게 났을 때에 이제 한번 뒤집으시면 됩니다. 예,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냥 보셔도 감자전 같지요? 근데 이제 맛은 무기 때문에 좀 달달하면서도, 예, 맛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무전이 완성이 됐는데요. 지금이 가장 무가 맛있을 때이니까 이 무를 이렇게 갈아서 전을 부치시면 훨씬 더 부드럽고 또 달달하고 맛있습니다. 꼭 이렇게 무전 한번 만들어서 가족들과 나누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요리도 스타일도 이종임처럼 이종임 스타일 채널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 때까지 건강하세요.